한화건설 이라크 비스마야 공사 현장의 진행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 바그다드 주의회 의장단과 비스마야 신도시 계약자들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한화건설 장한이 기자입니다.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현장 투어에는 리야드 알 아다드 의장, 타하 알 다파이 의원과 바그다드 주의회 의장단 30여 명을 비롯해 디아 압두루세인 국장 등 이라크 국가투자위원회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바그다드주 관할권에 속해 있는 비스마야 신도시의 진행 현황을 주의회 의장이 직접 확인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프리젠테이션과 홍보 영상 시청, PC 플랜트 현장을 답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비스마야 신도시 계약자들을 현장으로 초청해 공사 현황을 직접 보여주는 사이트 투어도 진행했습니다. 공사 현장을 둘러본 리야드 의장은 바그다드 내 계획된 190여 개의 학교와 정유공장, 발전소 등에도 적극 참여해 줄 것을 요청했으며, BNCP 건설본부 김철훈 상무는 "눈으로 보여주는 것이 신뢰를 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며 향후 더 많은 방문객들이 예상되는 만큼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화건설은 이라크 비스마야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향후에도 다양한 홍보활동을 전개할 계획입니다. 한화건설 장한입니다.